미국의 제1차 대각성 운동을 위해서 쓰임받은 탁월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역하는 훌륭한 목회자는 하나님이 그분 다음으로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가장 좋은 축복이다. 미가서 3장에는 지도자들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정치 지도자들과 영적 지도자들, 그 중에서도 더 많은 말씀이 할애되는 것은 제사장과 선지자, 영적 지도자들의 죄악에 관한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본래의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다른 분야, 여러 다른 분야의 지도자들이 다 죄악 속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 5절, 본문 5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자, 여러분 목회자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목회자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도와주어야 되는데 도리어 내 백성을 유혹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유혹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돈 때문입니다. 돈. 11절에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쳤다. 그리고 6절과 7절도 보십시오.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신다. 자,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뭐냐? 7절에 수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수치. 여러분, 목회자는요, 저도 목회자지만 목회자는 뭘 먹고 사느냐? 영적인 권위를 양식으로 먹고 삽니다. 이 권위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성도들이 목회자를 보면서 야, 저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분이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신 분이다. 이런 마음, 이 두려움, 거기에서 나오는 사랑과 존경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목회자예요. 그런데 수치를 당한다? 참 비참한 겁니다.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삯과 돈을 더 사랑할 때 겉으로는 풍족하게 사는 것처럼 보여도 자기만 좋죠. 수치를 당해요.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자기도 안 좋죠, 결국. 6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 선지자 위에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자, 이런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선지자 위에 밤이 임해버리는 것입니다. 왜요?
재물에 자신의 영혼을 팔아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세우신, 말씀의 사역자로 세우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는 것이지 부자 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최근에 한 선배 목사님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교제하면서 야, 제가 이 평생에 잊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귀한 이 교훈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건 목회자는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반짝반짝 빛나야 된다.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도 싸워서 이기는 것이 목회자의 본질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싸워서 이겨놓고 영혼이 어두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싸움에서는 이겼는데 영혼의 빛이 다 사라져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야 된다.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겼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귀한 마음을 주셨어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바울의 결심이 들어있어요. 나의 여러 약한 것들, 내 인생의 부끄러운 것들, 사람들이 나를 막 무시하게 만드는 그 나의 결격 사유. 그러나 내가 이런 것들을 도리어 기쁨으로 자랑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다른 것들 내가 다 놓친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능력만은 나는 놓칠 수 없다라는 결심이죠, 결심. 사랑하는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이런 말을 드리는 것이 좀 이상하지만 목회자의 마음을 힘들게 하지 마세요. 물론 목회자들도 잘못하는 거 많아요. 그러나 목회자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반짝반짝 빛나도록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순전한 말씀이 흘러나와요. 그래야 교회가 살고 여러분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란시스 첸이라는 미국 목사님의 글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미국 이 LA 메트로 북부에 있는 벤투라 카운티, 뭐 어딘지 몰라요. 근데 이곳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였던 코너스턴 커뮤니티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기 위해서 갑자기 오래전 어머니께서 목회하시던 홍콩의 가장 가난한 지역으로 그 큰 교회 목회를 내려놓고 그 지역으로 가요. 이분이 자신이 쓴 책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수많은 인파가 내 설교를 들으러 모이는 것을 보고 흥분하던 때도 있었지만 그런 시절은 오래전에 끝났다. 지금 내가 깊이 갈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인간의 이성으로 조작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행하시는 것이다. 갈멜산 전투 장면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이 모든 일들이 끝난 후에 모든 백성들이 엎드려 외치는 부분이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들은 엘리야는 위대한 설교자다 라고 말하거나 엘리야야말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법을 확실히 아는 자다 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저 그들은 하나님께 충격을 받았다. 하나님의 능력에 두려움을 느꼈다. 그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것이 엘리야에 의해 조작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았다. 여러분, 멋있잖아요? 인간의 능력, 목회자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것, 이게 바로 목회자의 갈망이 돼야 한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이 갈망이 시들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도 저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목회자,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반짝반짝 빛나는 목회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수고하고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